안녕하십니까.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로 열세 번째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가 마무리됐습니다. 천국 가는 여정 속에서 기도는 계속돼야 할 신앙생활의 필수 요소인데요. 작정기도 전과 후 우리 연세가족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안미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부활절부터 시작된 연세가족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회가 성령강림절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연세가족들은 뜨겁게 회개하며 구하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 붙들고 수많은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했고, 이 시간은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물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로 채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작정기도 기간 되면은 아예 막 하루도 안 나오고 그런 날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주님께서 이렇게 꼭 작정기도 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작정기도 하면서도 직분 주신 거 잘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주님.
이번에 구역 식구들도 그러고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겨냥하는 기도를 하려고 굉장히 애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진짜 그, 그 전에 코로나 전에 그 기도와 그 모습으로 좀 많이 회복을 시켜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한 그 작정 기도를.
아빠가 예수를 안 믿어서 아빠 예수 믿게 사십일 이십일 작정 기도에 기도했어요.
작정 기도를 하면서 제가 많이 타성에 젖어 있는 모습들을 하나님이 보게 하시고 또 그런 모습들을 회개하면서 아, 예전에 되게 뜨겁게 기도했던 거, 되게 부르짖어서 기도했던 제 모습들을 다시 이렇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정말 그런 부분들이 회복되어서 좀 감사해요. 예.
직장을 이제 다녀야 될 그런 환경에 있어서 직장 기도를 했었는데, 제가 우연히 이제 어떤 교육을 이제 들으려고 해서 오전에 오실 기도를 잠깐 한 며칠 좀 멈추고 그 교육을 들으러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희야, 너 그거 아니야. 그거 일하지 마. 너 그냥 기도만 해. 그럼 내가 책임져 줄게라는 그런 감동이 계속 와가지고, 아, 안 되겠다. 오십 일 기도 끝나고 그냥 직장 찾자라는 그 생각으로 오전에 오후에 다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나, 그런데 그 다음날 바로 오 년 전에 그만뒀던 학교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정말 좋은 조건으로 또 저를 이렇게, 어, 재입사? <laughs> 오 년 만에 재입사라는 어떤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응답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다소 침체된 영적 기준을 바로잡고 신앙 회복이라는 공통된 기도 제목을 향해 달려왔던 이번 작정기도회는 그 의미가 더욱 남다릅니다. 응답 소식도 곳곳에서 넘쳐납니다.
기도하는 첫날에 방언 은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좋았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하니까 하나님이 첫날에 부어주셔서 이번 작정기도 너무 쉽게 오십 일이 금방 지나가고 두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작정기도 시작할 때 손목에 결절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게 난지는 몇 달이 됐는데 별로 아프지 않았는데 작정기도 시작할 즈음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 이번 작정기도 이거 꼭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 병원에도 안 가고 그냥 음, 기도할 때면 정말 주변에 아픈 사람들 먼저 위해 기도하고 이거는 마지막 마무리 기도할 때만 이거 손 잡고서리 기도 받았어요. 근데 어느새 이 결절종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하나님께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너무 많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늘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정말 어떤 일이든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주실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 많이 했어요.
남편이 성격이 좀 굉장히 좀 강하고 좀 험하고 좀 거칠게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마음의 병이 이제 제 몸에 여기저기 구석구석 이제 질병으로 막 치닫고 저는 정말 거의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게 뭐 살고 있기는 살고 있는데 집이 지옥 같고 거의 그런 생활을 이어가던 중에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기도를 시작을 했는데 아, 이번 작정기도 기간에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었어요. 회개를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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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만큼 죄사함 받고 그리고 나면은 이제 몸, 이 질병이 나가는 느낌이 들고 그때 이제 알았거든요. 제가 남편을 굉장히 미워하고 있었다는 거. 그런 미움이 나를 이렇게 병들게 하고 했다는 거를 그 많은 회개기도 그때 깨달았어요. 작정기도 기간 중에 정말 제 마음속에서 아주 크게 역사하셔서 우리 그 기간 식구들도 그렇고 남편도 또 아이들도 또 다른 사람들도 제가 이렇게 바라보면 이제 주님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주님께 모든 영광이 있고 이렇게 부족한 제가 변화받고 이렇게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육신의 소욕을 이길 힘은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하고 기도의 힘으로 우리는 다시 충성할 힘을 얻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살릴 힘을 기도로 얻어 전도 현장에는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기 위한 전도의 열기가 넘쳐납니다.
어, 정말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하고 싶어서 어, 아이들 영혼 살리려고 요세프 학년에서 같이 나와서 전도하게 됐어요. 작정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회개하게 하시고 또 전도하지 못하는 거에 갈급함이 있었는데 주님 은혜로 어, 전도할 수 있게 힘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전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도 정말 주님께서 기도하게 하셨고 그 기도를 통해서 전도하게 하신 것 같아요.
작정기도는 끝이 났지만 우리의 기도는 연중무휴, 기도했던 그대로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믿음으로 뿌려진 기도의 씨앗은 계속될 응답이라는 열매로 채워질 것이기에 때를 따라 주실 주님 약속 믿음으로 의지해 천국 가는 날까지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 내 가족과 주께서 내게 맡기신 영혼을 위해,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해, 세계 열방을 위해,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위해 애타게 진실하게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허락하시고 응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 재림의 날 영광 중에 주님 만나는 그때까지 깨어 근신하여 기도함으로 연세가족 모두 그날의 영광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기도는 내 영혼이 사는 생명의 호흡입니다. 와이비에스 뉴스 안미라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으로 일할 수 있도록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해서 우리 교회는 매년 성령 강림절을 가장 중요하게 지키는데요. 올해도 성령 강림절을 맞아 부흥성회가 열렸습니다. 박영광 기자입니다.
내 안에 성령을 모셨다고는 하지만 성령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 성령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못하고 성령을 근심되게 만드는 우리에게 성령께 순종하여 능력 있는 신앙생활의 주인공이 되라고 지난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성령 강림절 부흥성회가 진행됐습니다. 강사 윤석전 목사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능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으며, 특별히 첫날인 월요일은 전 세계 백삼십여 개국이 참석 중인 지구촌 실천목회연구원 강의를 겸해 은혜를 더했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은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으므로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나타내며 성령의 이적과 능력으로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병자를 고치고 불가능을 해결하고 복음을 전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 있는 영적 생활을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으로 내 안에 임하였다, 임하였다고는 확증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주님이 내놓기를 귀신이 나갔으니까 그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주여, 내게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무관심하며 이 말씀이 나를 충격받지 못하게 하고 장악하지 못하고 압도하지 못하게 원수가 나가고 성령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권력과 권세 있는 나라를 세우셔서 그 나라의 힘으로 나를 보존하옵소서.
그러나 성령을 우리 안에 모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제자들처럼 능력 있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는 세상에 장악당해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며 성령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는 엄청난 사건에도 성령이 나타내시는 능력에도 충격을 받지 못하는 성도들의 모습과 말씀을 들으면서 지옥 갈 자신의 모습을 보고도 충격받지 못했던 지난날의 잘못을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고 주님의 심정으로 호소했습니다. 강사 목사가 애절한 심정으로 전한 주님의 말씀에 성회에 참석한 연세가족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았던 죄, 무지와 불신으로 성령의 능력을 제한했던 죄, 기도하지 않아 성령의 능력을 사용하지 못한 죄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은 저는 천국의, 천국 사람이고 그리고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고 그리고 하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생애가 내 안에 있는 건데 제가 그런 생애들을 다 무시하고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고 마귀한테 많이 눌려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점을 많이 회개했고, 저는 말주변도 별로 없어가지고 전도도 많이 미루고 그렇게 그냥 제가 은혜 받고 살아오는 거에 만족하며 살았는데 그것이 성령님의 뜻이 아니고 나는 마귀에게 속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많이 회개를 했고, 이제부터라도 정말 때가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마다 항상 불신자를 전도하면서 성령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그렇게 다짐하고 기도했습니다.
강사 윤석전 목사의 육신은 도저히 성회를 인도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한 시간 한 시간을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연세가족의 영혼을 살리려는 애타는 주님 심정으로 유언하듯이 설교를 이어갔습니다. 강사 목사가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바로 성령의 능력과 이적을 그대로 나타낸 것이니 강사 목사를 통해 오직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제 우리 연세가족을 통해서도 주님의 능력 있는 사역이 나타날 차례입니다. 오직 기도와 성령 충만으로 말입니다. 와이비에스 박영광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성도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강림을 기념하여 지난 유월 오일 성령 강림절 감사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성령으로 살아가는 능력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나를 사시고 내 안에 전삼고 오신 성령이기에 죄악된 모습을 회개하고 거룩한 영인 성령님을 우대해드리자고 말했습니다. 연세 가족들은 말씀을 듣고 성령님의 감동, 감화를 무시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살았던 죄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오후에는 성령 강림절 축하 행사로 제십칠 회 도전 성경 속으로가 진행됐습니다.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을 범위로 문제가 출제됐고 백칠십 명의 예선 참가자 중 오십 명이 본선에 올라 선의의 경쟁을 펼쳤습니다. 성령님이 주신 지식과 지혜에 따라 문제를 푼 결과 왕중왕은 대학청년회 박영빈 청년이 차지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우리 교회 남녀전도회와 청년회, 교육국 등 모든 기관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동안 주님 사역에 값지게 써주심을 감사드리며 상반기 연합, 결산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진실하게 감사하지 못하고 마음껏 충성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하반기에는 오직 기도와 성령 충만과 충성으로 예수의 생애를 재현하고 성령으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예수 증인이 되자고 권면했습니다. 정부의 완화된 코로나 방역 지침에 따라 우리 교회 청년회는 지난 오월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키며 노량진 노방전도를 재개하고 영혼 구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에는 풍성한 청년회, 충성된 청년회가 노량진 성전에서 피부 마사지 전도 축제를 진행해 복음을 전하고 성극 티켓으로 교회에 초청했습니다. 다음 날인 이십이일 주일 삼 부 예배에 상연된 성극 하늘식당은 예수님의 식사 초대를 받은 주인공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참사랑과 속죄의 은혜를 깨닫는 내용으로 초청자들은 성극을 통해 자연스럽게 복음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 말씀을 전한 윤대곤 총괄 상임 목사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대신 죽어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죄를 회개하면 죄와 저주와 지옥에서 구원받는다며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아들여 천국에 같이 가자고 애절하게 전했습니다. 영혼 구원에 청년회를 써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다시 찾은 영혼들, 전도되어 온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마음 쏟아 섬기며 기도하는 연세 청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중보기도 세미나가 지난 구일 목요일 안디옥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이 년 반 만에 열린 데다 오십 일간의 작정기도가 마친 후라 사모함을 가진 많은 성도들이 참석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김종선 목사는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뜻이기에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중보기도를 통해 나와 교회와 이웃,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성도들을 중보기도 사역자로 초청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중보기도 작정서를 작성하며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할 것을 하나님 앞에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중보기도 사역자들과 함께 이십사 시간 릴레이 중보기도 사역이 더욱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월은 상반기 열매를 결산하며 하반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골로새서에는 기도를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도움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모든 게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마음 대신에 기도로 매사를 준비해서 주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사는 우리 연세 가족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이 절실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간절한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해드린 모든 소식은 우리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